안녕하세요. 암호화폐 시장에 오랫동안 내려온 거의 뭐 신화 같은 믿음이 하나 있죠. 결국에는 기술적으로 가장 뛰어난 코인이 승리한다. 아마 이 방송 듣는 분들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다들 TPS, 그러니까 초당 거래 처리량이나 뭐 확장성, 모듈화 같은 기술 지표에 그토록 집중해 왔고요. 솔직히 말해서 지난 사이클까지만 해도 이 공식이 어느 정도는 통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요, 이 모든 기술적 우위를 정말 단 한순간에 무의미하게 만들 수 있는 전혀 다른 차원의 거대한 기준이 시장의 정중앙에 딱 자리 잡았습니다. 바로 법입니다.
네, 오늘 우리가 깊이 파고들 주제가 바로 그 Clarity Act입니다. 이 법안을 그냥 또 하나의 규제안이라고 생각하면 본질을 놓치기 쉽습니다. 이건 규제를 넘어서요, 암호화폐 시장의 게임의 룰 자체를 새로 쓰고 있는, 뭐랄까 선언에 가깝습니다. 오늘 저희가 이 법안이 왜 지금 이 시점에 등장했는지, 그 배경부터 시작해서요, 법안이 제시하는 새로운 질서는 뭔지, 그리고 이 새로운 질서 속에서 어떤 자산이 생존하고 또 어떤 자산이 위험해질지 그 명확한 기준을 함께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이제 기술이 아닌 법이 시장의 승자를 결정하는 시대, 그 생존 전략을 알아보는 시간이 될 겁니다.
좋습니다. 게임의 룰이 바뀐다는 말씀이 정말 확 와닿네요. 사실 근데 이런 법안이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진 건 아니잖아요. 지난 몇 년간 리플 소송도 있었고 SEC가 명확한 기준도 없이 여러 프로젝트들을 기소하면서 시장의 피로감이 정말 극에 달했었죠. 투자자나 개발자나 다들 차라리 명확한 규제라도 좋으니까 이 불확실성 좀 끝내달라고 아우성이었고요.
바로 그 지점이 Clarity Act의 등장 배경입니다. 시장이 자발적으로 질서를 요구하기 시작한 거죠. 과거에는 혁신적인 기술이 먼저 세상에 나오고 규제 당국이 한참 뒤에야 이걸 어떻게 분류해야 하나 고민하면서 뒤따라오는 그림이었잖아요. 소위 기술이 법을 앞서가는 시대였죠. 하지만 Clarity Act는 이 순서를 완전히 뒤집어 버렸습니다. 더 이상의 애매함은 용납하지 않겠다. 먼저 당신들의 정체성부터 증명해라. 이렇게 선언한 겁니다.
순서가 뒤바뀌었다. 아, 이게 핵심이군요. 그렇다면 그 새로운 순서라는 게 구체적으로 어떤 방식인가요?
시장이 작동하는 방식이 이제 세 단계로 명확해집니다. 첫째, 프로젝트는 자신의 정체성을 먼저 규명해야 합니다. 우리는 증권인가 아니면 상품인가 이 질문에 답해야 하죠. 둘째, 그 정체성에 따라서 관할 기관이 결정됩니다. 증권이라면 SEC, 상품이라면 CFTC. 그렇죠. 마지막 셋째, 정해진 관할 기관의 법규에 따라 책임 구조가 명확해지는 거고요. 기술이 얼마나 뛰어난지는 이 세 단계를 모두 통과한 다음에나 의미를 갖게 되는 겁니다.
마치 건물을 지을 때 설계도를 그리고 이게 정체성이죠. 그리고 시청에서 건축 허가를 받고 이게 관할. 마지막으로 건축법을 준수하면서 짓는 것, 이게 책임. 이런 이치입니다. 일단 허가부터 받아야 한다는 거죠.
와, 이제 기관 투자자들이나 시장 참여자들이 프로젝트를 볼 때 던지는 질문이 완전히 달라지겠네요. 예전에는 그래서 당신들 기술의 TPS가 얼마냐 이걸 물었다면 이제는 딱 한 가지만 묻게 되겠군요. 그래서 이 코인은 어느 규제 기관의 관할을 받는가? 이 질문에 바로 명확하게 답하지 못하면 뭐 아예 투자 검토 대상에서 제외될 수도 있겠습니다.
정확합니다. 그 질문이 새로운 필터가 된 겁니다. 그리고 Clarity Act는 증권과 상품을 거르는 핵심 기준으로 탈중앙화의 정도를 제시합니다. 법안에서 성숙한 블록체인이라고 표현하는데요. 특정 주체가 통제하지 않고 충분히 탈중앙화된 네트워크 위의 자산은 디지털 상품으로 간주해서 CFTC의 관할 아래에 둡니다. 비트코인이 가장 대표적인 사례죠.
잠깐만요. 거기서 질문이 생기는데요. 충분히 탈중앙화된 이라는 기준 자체가 너무 모호하게 들리거든요. 예를 들어서 개발팀이 우리는 이제 손 뗐다고 주장하면 그걸로 끝인가요? 아니면 뭐 노드 개수가 몇 개 이상이어야 한다는 그런 기준이라도 있는 건가요? 이걸 누가 어떤 기준으로 판단하는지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질 수 있다면 결국 이것도 규제기관의 자의적인 해석에 기댈 수밖에 없는 거 아닌가요?
아주 날카롭고 중요한 지적이십니다. 그 모호함이 바로 지난 몇 년간 시장을 괴롭혔던 문제의 핵심이었으니까요. Clarity Act가 뭐 완벽한 해결책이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 여전히 해석의 여지는 남아있죠. 하지만 중요한 건 이전처럼 아무런 가이드라인이 없던 상태에서 이제는 판단을 위한 공식적인 프레임워크가 생겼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면 프로젝트의 초기 자금 조달 방식이라던가 재단의 거버넌스 참여 수준, 핵심 개발자 그룹의 영향력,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기준점을 제시하려는 시도인 거죠. 이 프레임워크 안에서 이제 프로젝트는 스스로 우리는 상품이다 또는 증권이다 라는 입증 책임을 지게 됩니다.
그렇군요. 그런 프로젝트가 두 갈림길, 그러니까 SEC 루트와 CFTC 루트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는 건데 이게 현실적으로 어떤 차이를 가져오나요?
그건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만약 SEC의 관할을 받는 증권으로 분류된다면 사실상 상장 기업하고 똑같은 수준의 규제를 받게 돼요. 분기별 실적 보고, 내부자 거래 금지, 투자자 보호 공시 의무, 어휴, 엄청난 규제 비용과 법적 책임을 져야 하죠. 혁신적인 기술을 빠르게 적용하거나 사업 방향을 민첩하게 바꾸는 데에도 큰 제약이 따르고요. 반면에 CFTC의 관할을 받는 상품이 되면 훨씬 자유롭습니다. 금이나 원유처럼 시장의 수급에 따라 가치가 결정되는 자산으로 인정받는 거니까 SEC가 요구하는 복잡한 공시 의무에서 벗어날 수 있죠. 프로젝트의 운명을 가르는 갈림길이라는 말이 절대 과장이 아닌 셈입니다.
듣고 보니 이제 기술력이라는 게 프로젝트의 경쟁력을 높이는 요소일지는 몰라도 생존을 보장해주지는 못하는 시대가 된 게 확실하네요.
비유를 하자면 시속 500km로 달릴 수 있는 슈퍼카 엔진을 개발했는데 정작 자동차 등록증이나 도로주행 허가를 받지 못하면 그냥 박물관에 전시할 고철 덩어리에 불과한 상황이랄까요?
그 비유가 딱 핵심을 짚고 있습니다. 다만 한 가지 덧붙이자면요. 허가받지 못한 슈퍼카는 박물관에라도 갈 수 있지만 법적 지위가 불분명한 코인은 거래소에서 상장 폐지되는 순간 말 그대로 그냥 디지털 먼지가 되어버릴 위험이 있죠. 리스크의 차원이 다릅니다. 명확한 법적 지위가 기관 투자자들이 거대한 자금을 투입하기 위한 최소한의 존재 허가증이 되었다는 표현이 그래서 나오는 겁니다. 기관들은 자신의 고객들한테 왜 이 자산에 투자했는지 설명해야 할 의무가 있거든요. 법적 리스크가 불분명한 자산은 그 설명 자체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포트폴리오에 담을 수가 없는 거죠.
정말 공감됩니다. 듣고 보니까 제가 초기에 투자했던 어떤 프로젝트가 생각나네요. 기술 백서는 정말 화려했고 로드맵 발표할 때마다 커뮤니티가 막 열광했었죠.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증권성 이슈에 휘말리면서 해외 주요 거래소에서 상장 폐지 공지가 딱 뜨더라고요. 기술이 아무리 좋아도 거래할 곳이 사라지니까 그냥 지갑 속에 숫자로만 남게 된 거죠. 그야말로 뼈아픈 경험이었습니다.
바로 그 개인적인 경험이 지금 시장 전체가 마주한 현실을 보여줍니다. 기술이 좋으면 언젠가는 인정받겠지라는 그런 막연한 믿음이 더 이상 통하지 않는다는 것. 이제는 기술 개발 단계부터 법적 정체성을 함께 설계해야만 합니다. 이것이 바로 투자 자산과 투기 자산을 가르는 새로운 분기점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관점에서 볼 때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다음 사이클에서도 여전히 시장을 주도할 거라고 많은 사람들이 예측하는 진짜 이유는 뭘까요? 단순히 뭐 네트워크 효과가 가장 크고 기술적으로 안정적이기 때문만은 아닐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핵심은 규제 해석이 끝난 자산이라는 데 있습니다. 특히 비트코인은 누가 이 네트워크를 통제하는가라는 아주 근본적인 질문에서 완벽하게 자유롭잖아요. 창시자는 사라졌고 통제하는 재단도 없죠. 이더리움 역시 초기에 증권성 논란을 딛고 현재는 시장과 규제 당국으로부터 사실상 디지털 상품으로 인정받는 분위기고요. 즉, 이 두 자산은 가장 큰 리스크였던 관할 리스크가 거의 제거된 상태라는 겁니다.
관할 리스크가 제거되었다는 게 기관 자금 유입에 그렇게나 결정적인가요?
결정적입니다. 기관 투자자들은 앞서 말했듯이 자신의 고객과 규제 당국에 투자를 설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자산은 SEC가 아닌 CFTC의 관할을 받는 디지털 상품이며 시카고 상업거래소에도 선물 상품이 상장되어 있습니다. 이 한 문장이면 모든 설명이 끝납니다. 법적으로 명확하고 간결하죠.
이 덕분에 현물 ETF 같은 제도권 금융상품을 통해서 수십, 수백조의 자금이 합법적으로 그리고 투자자들에게 설명 가능하게 유입될 수 있는 길이 열린 겁니다. 기술이 복잡해서가 아니라 역설적으로 법적으로 설명이 가장 쉽다는 점이 지금 시대의 가장 강력한 경쟁력이 된 상황입니다.
와, 정말 흥미로운 역설이네요. 그럼 반대로 생각해보면 지금 수많은 알트코인 프로젝트들은 굉장히 위험한 정체성 모순에 빠져 있다는 의미가 되겠군요.
바로 그 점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많은 프로젝트들이 입으로는 우리는 탈중앙화된 커뮤니티라고 외치면서 실제로는 중앙화된 재단이 로드맵을 발표하고 자금을 집행하고 프로젝트의 모든 방향을 결정합니다. 또 우리 코인은 증권이 아니다 라고 강력하게 주장하면서 뒤로는 토큰 소각이나 대기업 파트너십 같은 호재를 발표하면서 투자자들에게 수익에 대한 기대를 끊임없이 심어주죠.
허허, 이건 마치 나는 자유로운 영혼의 아티스트다라고 외치면서 매달 꼬박꼬박 대기업에서 월급을 받아가는 것과 비슷한 모순 아닌가요? 스스로 자신의 정체성을 부정하고 있는 셈이니까요.
아주 적절한 비유입니다. 이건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정체성의 붕괴입니다. Clarity Act가 가져온 가장 무서운 변화는요, 바로 이런 모순이 존재하던 회색지대를 더 이상 용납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과거에는 규제가 불분명했기 때문에 이 애매한 회색지대에서 기회를 찾고 빠르게 성장하는 게 가능했죠. 하지만 이제 그 회색지대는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 즉 규제 리스크 존이 되었습니다. 더 이상 우리는 나중에 결정하겠다 하며 판단을 미룰 수 없는 시간이 온 겁니다. 프로젝트들은 선택의 기로에 섰습니다. 우리는 상품인가 증권인가?
자, 그럼 오늘 나눈 이야기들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다음 시장 사이클의 승자는 기술적으로 가장 복잡하고 화려한 기능을 자랑하는 코인이 아닐 거다. 오히려 법적으로 가장 설명이 쉬운 코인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런 결론에 이르게 되네요.
네, 승리의 공식이 바뀌었습니다. 세 가지 질문에 명확히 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첫째, 정체성이 명확한가? 우리는 공공재 성격의 네트워크인가? 아니면 이익을 추구하는 금융 상품인가? 둘째, 규제 관할이 설명 가능한가? 우리는 CFTC의 상품 루트를 따르는가? 아니면 SEC의 증권 루트를 따르는가? 그리고 셋째, 책임 구조가 분명한가? 프로젝트를 통제하는 주체가 있는가? 없다면 정말로 없는 것이 입증 가능한가? 이 세 가지 법적 질문에 이미 답을 설계해둔 프로젝트만이 제도권의 거대한 자본을 맞을 준비가 된 것입니다.
이 모든 논의가 결국 하나의 결론으로 향하는 것 같습니다. 암호화폐 산업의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다는 것.
그러면 이제 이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인물은 1000만 TPS를 구현하는 천재 개발자가 아닐지도 모릅니다.
물론 기술 개발은 여전히 프로젝트의 심장과도 같이 중요하겠죠. 하지만 그 심장이 법적인 문제로 멈춰버릴 수 있는 시대가 왔습니다. 따라서 이 복잡한 규제 환경이라는 지형도를 정확히 읽고 법적 리스크라는 암초를 피해서 프로젝트의 정체성을 처음부터 설계할 수 있는 규제 설계자가 프로젝트의 성패를 가르는 핵심 인물이 되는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시장의 무게중심이 순수한 개발자에서 법률적 설계자로 이동하고 있는 거대한 전환기인 셈이죠. 지금 여러분이 주목하고 있는 그 프로젝트는 이 거대한 전환에 대한 답을 가지고 있습니까? 한 번쯤은 진지하게 질문을 던져볼 시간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